자, 우리 사각형 사이의 관계 볼게. 이거는 우리 이제 포함 관계를 보는 거야. 우리 사, 사각형, 사각형 그냥 아무렇게나 생긴 거 그냥 모든 게 사각형인데 그 중에서 우리 사다리꼴은 한 쌍만 평행하면 사다리꼴이었어. 그 사다리꼴 안에 두 쌍까지 평행해버리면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평행사변형은 사다리꼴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하지만 사다리꼴은 평행사변형이다는 안 되는 거야. 이 안쪽에 있는 애, 주어가 더 작아야 돼. 그치? 주어가 더 작아야 돼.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 안에 또 마름모랑 직사각형이 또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마름모도 평행사변형이고 직사각형도 평행사변형이야. 하지만 평행사변형은 마름모가 아니고 평행사변형은 직사각형이 아닌 거야. 요 안에 들어간 애는 얘라고 말할 수 있는 거지. 그 다음에 마름모랑 직사각형의 성질을 둘 다 만족하는 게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정사각형은 마름모이면서 직사각형이면서 평행사변형이면서 사다리꼴이기도 한 거지. 그리고 사다리꼴 중에는 뭐 등변 사다리꼴도 있어서 평행사변형은 아니지만, 그래서 얘는 여기 밖에다 이렇게 빼놓게. 자, 그럼 옆, 옆 밑에 공간 좀 넓게 있잖아. 거기에 필기를 하나 해봅시다. 자, 우리 그냥 아무렇게나 생긴 사각형이 있어. 이 사각형. 그 다음에 사각형이 사다리꼴이 되기 위한 조건도 쓸 거고요. 이 사다리꼴이 평행사변형이 되기 위한 조건도 쓸 거고, 그 다음에 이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는 조건도 쓸 거고, 직사각형은 우리 대각선 길이가 같고 직각이어야 되고, 그리고 마름모가 되는 조건도 쓸 거야. 우리 마름모는 네 변의 길이가 같고 두 대각선이 서로를 수직 이등분해야 되고, 이렇게. 그리고 얘네들이 합쳐서 정사각형이 되는 거야. 정사각형은 마름모 성질도 갖고 있고 직사각형 성질도 갖고 있고, 이렇게. 자, 여러분들도 따라서 그려보세요. 자, 우리 일단 첫 번째 사각형이 사다리꼴이 되려면 어떻게 돼야 될까? 어, 그냥 한 쌍이 평행해지면 돼. 그래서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해지면 돼. 그 다음에 사다리꼴이 평행사변형이 되려면 어떡하지? 다른 한 쌍, 그러니까 두 쌍이 평행하면 돼. 그래서 얘는 다른 곳도 평행하면 돼. 자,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이 직사각형이 되려면 어떡하지? 직사각형이 되려면 한 각이 구십 도가 되면 되지. 그래서 한 내각의 크기가 구십 도. 여도 되지만 대-, 직사각형의 성질 하나 더 있었어. 대각선의 길이가 같아도 되지. 월 두 대각선의 길이가 같다. 이 둘 중에 하나만 들어가면 직사각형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마름모가 되려면, 평행사변형이 마름모가 되려면 이 이웃하는 변의 길이가 같거나 대각선이 수직하면 되지. 그래서 이웃하는 두 변의 길이가 같거나 아니면 두 대각선이 수직하면 되지. 그래서 또 다시 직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려면 마름모 성질을 다시 가져가면 되고, 마름모가 직-, 정사각형이 되려면 직사각형 성질을 다시 가져가면 되고, 그거를 밑에다가 예쁘게 정리해 놓으세요. 여기 일시 정지하고 정리해 놓으세요. 어. 그럼 나는 여러분들이 썼다고 믿고 넘어갈게. 팔 아프지? 나 지금 <laughs> 손목이 너무 아픈데? <laughs> 자, 주어진 사각형의 각 변의 중점을 이으래. 자, 여기 가운데 점, 여기 가운데 점, 여기 가운데 점, 여기 가운데 점이 있는 거야. 자, 우리 사각형의 가운데 점을 이으면 뭐가 될까? 어, 내가 좀 가운데를 안 이었나 봐. 여기가 가운데가 아닌 것 같아. 자, 우리 일단은 일반 아무렇게나 생긴 사각형을 중점을 연결하면 평행사변형이 돼.
이거는 어, 나중에 뒤에서 우리가 중점 연결 정리를 배우면 증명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대각선을 그어서 그어서 여기랑 나중에 중점 연결 정리하면 이렇게 가운데 가운데 이어가지고 하는 게 있거든. 우리 이, 이 학기 이거 이 다시 사 권에서 좀 더 자세히 다룰 건데, 중점 연결 정리는 여기 삼각형에다가 중점을 이렇게 연결하면 요 길이가 같고 얘네 둘이 평행하게 되거든. 그래서 이따 나중에 뒤에서 배울 거고. 그래서 요거랑 요게 평행하게 되고, 이쪽 삼각형도 얘가 평행하게 되고, 이쪽 삼각형에서도 얘랑 얘가 평행, 얘랑 얘가 평행 해서 평행사변이 되는 거야. 중점 연결 정리는 뒤에서 훨씬 자세하게 다룰 거니까 일단은 사각형을 중점을 이으면 평행사변형이 된다는 것만 기억해 두면 돼. 그치? 그 다음에 우리 등변 사다리꼴도 중요해. 등변 사다리꼴의 가운데점을 이으면 뭐가 될 것 같아? 잠깐만. 이렇게. 어, 우리 등변 사다리꼴은 마름모가 돼. 얘는 마름모. 얘도 일단은 이 중점 연결 정리, 이 아까 말했던 그거에 의해서 일단 사다리꼴 중점을 연결하면 무조건 평행사변형은 되거든. 평행사변형은 되는데 등변이면 요 길이, 요 길이, 요게 지금 중점 연결해서 이렇게 길이가 같을 거 아니야? 그럼 지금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이 합동이 됐어. 그래서 요 길이랑 요 길이도 같아졌어. 그래서 마름모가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사다리꼴은 뭐 그런 거 합동이나 이런 거 증명할 수 없으면 평행사변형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러면 요 사다리꼴을 이렇게 이으면 얘는 그냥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지. 그 다음에 평행사변형을 중점을 이어도 어, 얘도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 그냥 평사라고 쓸게. <laughs> 나 너무, 너무 손목이 아파. 평행사변형도 평행사변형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직사각형은 얘는 뭐가 될 것 같아? 얘도 평행사변형, 평행사변형인데 직사각형도 마찬가지로 요 길이가 중점이니까 같고 여기 길이도 중점이니까 같고 직사각형 여기 반대편도 같잖아. 그러니까 얘네 둘이 합동이 되면서 요 길이가 같아졌어. 그래서 직사각형은 마름모가 되는 거야.
이번 강의에선 쓴 게 많이 없는데 이 팔 강 찍을 때 제가 글을 너무 많이 써서 지금 손목이 너무 아파요. 그 다음에 요 마름모는 요렇게 요렇게 마름모는 거꾸로 직사각형이 돼. 마름모랑 직사각형은 반대라고 생각하면 돼. 마름모는 두 대각선이 여기가 수직하기 때문에 어 여기가 여기가 다 수직하잖아. 그래서 여기 얘네들이 평행사변형이고 여기가 다 같은 사각형이고 다 수직으로 돼. 그래서 여기가 직사각형. 그 다음에 우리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이 된다고 생각하면 돼요. 왜냐면 직사각형과 마름모를 합친 거잖아. 그러니까 얘도 직사각형과 마름모를 합친 애가 나와야지. 그래서 얘는 정사각형은 정사각형이 된다. 이렇게 기억해두면 되겠죠. 일단은 기본적으로 다 평행사변형이 되는데 그 중에서 등변과 직사각형은 마름모가 되고, 그러니까 직사각형과 마름모는 반대로 생각하면 돼. 직사각형은 마름모, 마름모는 직사각형 이렇게. 그 다음에 정사각형은 정사각형. 등변 사다리꼴만 따로 기억해주면 돼요. 나머지는 평행사변형. 그 다음에 사각형 사이의 관계 볼게. 이거 지난 시간에 했던 거긴 한데 중요하니까 한 번 더 하는 거야. 다시 평행사변형에서 얘랑 얘 길이가 같으면 뭐가 된다 했지? 이웃한 변이 같으면 마름모. 이웃한 각이 같으면 평행사변형 이웃한 각이 같으면 직사각형. 대각선의 길이가 같으면 어떻게 돼? 대각선 길이 같은 애 누구야? 직사각형. 대각선이 서로 수직 이등분하는 애 누구야? 마름모. 이렇게 써주면 돼. 수직 이등분하는 게 물론 정사각형도 있지만 정사각형이려면 길이도, 이 변의 길이도 같아야 돼. 그러니까 마름모가 되겠지. 예, 변의 길이가 같다는 말은 없으니까. 평행사변형에서 에이이와 에이에프의 길이가 같아지면 에이비씨디는 어떤 사각형이 될까요? 일단은 지금 얘가 평행사변형이라고 알려줬고, 어, 여기가 구십, 여기가 구십 도야. 그 다음에 여기를 동그라미라고 하면 평행사변형은 여기 반대 대각의 크기도 같지. 그치? 그러면, 그러면 여기 각도 자동으로 얘네 둘이 여기를 X라고 하면 이렇게 동그라미 X 더해서 구십 도가 돼야 되잖아. 그러니까 여기도 자동으로 X가 되는 거야. 이 삼각형이 백팔십 도가 되려면. 그럼 결국에 에이비이랑 에이디에프가 합동이 되는 거지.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되는 거야.
그리고 평행 그 에이비랑 에이디가 결국에 같아지는 거야. 얘네 둘이 합동이기 때문에 요 길이랑 요 길이가 같아지는 거지. 그래서 이웃한 두 변이 같아지니까 무슨 사각형? 마름모가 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증, 어, 그러니까 찍지 말고 <laughs> 왜 얘가 마름모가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설명할 수 있어야 돼. 어, 정확히 알고 말을 해야 돼. 그 다음에 이 번 평행사변형에서 이등분선의 교점을 하는, 이거 아까 했던, 아까는 아니지. 나에겐 아까지만 여러분들에게는 지난 시간일 수도 있었던 우리 팔 강에서 했던 거지. 각의 이등분선이야. 그럼 여기 각이 A면 여기도 A야. 여기가 B면 여기도 B야. 그럼 이렇게 되는 거야, 이렇게. 얘네들 어차피 평행사변이니까 이렇게 두 대각의 크기가 같잖아. 그러면 우리가 지금 이에이랑 이비를 더해서 평행사변형은 이렇게 두 개 이웃한 각을 더한 게 백팔십 도가 돼야 된다고 했어. 그래서 A 더하기 B가 구십 도거든. 그러면 요 삼각형에서 A랑 B가 구십 도니까 여기가 구십 도. 요 삼각형도 여기가 구십 도. 그러니까 여기 막꼭지가 구십 도. 요 삼각형에서도 구십 도. 요 삼각형에서 여기가 구십이니까 막꼭지가 구십 도. 그러니까 얘는 내각이 모두 직각이기 때문에 직사각형 하면 되겠지. 이렇게 풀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뒤에 문제 한번 풀어보세요.